안녕하십니까. 김요한 목사입니다. 다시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계속해서 세 번째로 십자가 위에서 하신 일곱 마디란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는 지금 사순절 기간을 보내면서 우리 주님이 십자가 상에서 달린 상태로서 하신 일곱 마디를 계속 묵상하면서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일곱 마디 중에 여섯 번째 말씀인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말씀인 다 이루었다라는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이 다 이루었다라고 하신 이 주님의 말씀을 승리의 말씀이라고도 합니다. 다 이루었다는 말씀은 성경 원어인 헬라어의 테텔레스타이라는 말인데, 여기서 동사 텔레오는 네 가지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다 마쳤다. 두 번째는 다 냈다. pay off 했다. 세 번째는 다 끝냈다. 네 번째는 다 응했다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우리 주님이 하신 말씀하신 다 이루었다는 말의 뜻을 구체적으로 세 가지 정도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그럼 첫 번째로 우리 주님이 말씀하신 다 이루었다는 뜻은 무엇인가? 이것은 다 지불되었다, pay off를 했다는 의미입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에 보면 우리 주님 직접 하신 말씀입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이 말을 쉽게 해석하면 이런 말입니다. 나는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왔으며 많은 사람의 죄값을 치르기 위해 내 생명을 주려고 왔다는 말입니다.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여기서 대속이라는 말은 한자로 대는 대신할 대자에 속은 속죄할 속자입니다.
이 뜻은 대신해서 갚아준다, 값을 주고 되찾아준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노예나 죄인을 자유케 하기 위해서 대신 돈을 지불하여 풀어주는 것을 말합니다. 이때 지불된 것을 대속물 혹은 속전이라고 합니다. 즉 여기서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는 말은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내려오셔서 우리 모든 인류의 죄값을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어주시려고 오신 분이시다는 말입니다. 성경에는 나오는 대속, 구속, 속량, 속전은 같은 말입니다. 특별히 여기서 속전이라는 말은 영어로는 랜섬이라는 말인데 속죄할 속자에 돈 전자가 합쳐진 말로 죄를 보상하는 돈이라는 뜻입니다. 히브리어로는 코페르라는 단어를 사용하여 덮다, 매수하다, 갚아주다, 끝냈다라는 그런 어, 없애주다, 흔적, 흔적을 없애주다, 보상하다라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몸값을 치르고 석방시키다라는 뜻으로 해석이 됩니다. 노예를 다시 사오기 위해서 혹은 손해 끼친 것을 배상하기 위하여 지불한 돈을 속전이라고 합니다. 즉 이 말은 예수님께서는 죄의 사슬에 매여서 죽을 날만 기다리고 있는 모든 인류를 자유케 하기 위해서, 석방시키기 위해서 우리의 속전이 되셨단 말입니다. 좀 더 이걸 쉽게 얘기하면 요즘에로 쉽게 해석하면은 감옥에 갇혀있는 사람이 풀려나오기 위해서 판사가 요구하는 돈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bail bond라 그럽니다. 한국말로는 보석금이라 그럽니다. 이것은 얼마의 돈을 법원에 deposit 해 놓으면 그 사람이 자유의 몸이 되어서 풀려나옵니다. 그것과 비슷합니다. 즉 여기서 대속물 속전한 말은 너와 나 우리 인간들이 죄로 인해서 사형 집행을 받아야 할 것을 대신 우리 주님이 몸을 담보해서 대신 사형 받으시고 우리를 빼내 주셨다는 말입니다. 살려주셨다는 말입니다. 다시 말하면 앞으로 하나님의 법정에서 사형 선고를 받고 사형 집행을 받아야 할 우리 인간들을 위해서 몸을 담보해서 우리의 몸값을 주님이 pay off 시켜주셔서 우리를 석방시켜 주셨다는 말입니다.
우리 인간들은 모두가 예외 없이 마지막에 하나님의 법정에서 피고인으로서 사형 집행을 받아야 할 존재들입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우리 인간은 한 번 죽는 것은 정해진 일이다. 일이요 운명이다. 그러나 그 뒤에는 반드시 심판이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여섯 번째 말은 다 이루었다 하신 것은 우리의 죄값을 다 지불하셨다는 말과 같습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죽음의 사건은, 십자가의 사건은 우리의 진 죄의 빚을 다 갚아버린 사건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죽음에서 자유가 된 겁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나를 구원하기 위해 모든 죄값을 지불해 주셨다는 것을 받아들이는 것이 예수 믿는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의, 복음이고 믿음의 핵심입니다. 세상 다른 종교는 do it, do라고 말합니다. 즉 무엇인가 해서 수양을 해서 도를 닦아서 하늘에 도달하라고 그럽니다. 그러나 우리 기독교의 십자가의 복음은 done입니다. Done. 이미 끝냈다. Pay off 했다는 말입니다. 그냥 이 사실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기만 하라고 말합니다. 즉 구원을 위해서 우리가 어떤 노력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이 십자가의 사건, 즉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우리 대신 죽어주신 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 죄와 죽음과 심판에서 자유함을 받아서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입니다. 하늘나라로 입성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형수의 신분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신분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 하신 다 이루었다, It is finished라는 뜻은 무엇인가? 이것은 하나님이 아버지가 자기에게 맡겨준 사명을 다 완수했다는 예수님의 선언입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인가 하니, 우리 주님이 마지막 릴레이 주자로서 피니시 라인의 테이프를 끊었다는 말입니다. 구약에서는 수많은 선지자들이 예수님의 오심을 예언하면서 그들의 릴레이 달리기를 해서 마지막 그들의 바톤을 마지막 주자인 우리 주님께 주었습니다. 터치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은 그 마지막 바톤을 십자가 피니시 라인에서 테이프를 끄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구약의 모든 내용은 풀리고 해석되어 성취되었습니다. 바로 예수님은 구약을 여는 열쇠였습니다. 갈보리 십자가는 구약에서 보여주신 하나님의 위대한 구원 계획이 이루어진 사건입니다. 그래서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말씀들은 하고 나서 뒤에는 따라가는 꼬리표가 있는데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는 꼬리표입니다. 이 말은 성경 말씀이 이루어지게 하시려고라는 말입니다. 여기서 성경은 구약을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삼십구 절 말씀, 구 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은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니와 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여기서 성경은 구약 성경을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하신 말씀, 그 말씀은 그 뒤에 예언과 성취가 따라옵니다. 그 예를 들어보면 시편 육십구 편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쓸개를 나의 음식물로 주며 목마를 때는 초를 마시게 하셨사오니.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 예언입니다. 시편 삼십사 편 이십 절 말씀입니다. 그의 모든 뼈를 보호하심이며 그 중에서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도다. 성취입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삼 절 삼십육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 이르러서는 이미 죽으신 것을 보고 다리를 꺾지 아니하고 그중 한 군인이 창으로 옆구리를 찌르니 곧 피와 물이 나오더라. 이를 본 자가 증언하였으니 그 증언이 참이라. 그가 자기의 말하는 것이 참인 줄 알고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니라. 이 일이 일어난 것은 그 뼈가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리라 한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예언입니다. 시편 사십일 편 구 절 말씀입니다. 내가 신뢰하여 내 떡을 나눠 먹던 나의 가까운 친구도 나를 대적하여 그의 발꿈치를 들었나이다. 성취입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 모두를 가리켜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내가 택한 자들이 누군지 압니다. 그러나 내 떡을 먹는 자가 내 발꿈치를 들었다 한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는 것이니라.
이 예언들의 말씀들은 예수님 오시기 전 수백 년 전에 걸쳐서 예언된 겁니다. 여기서 시편 말씀은 예수님 오시기 전 수천 년 전에 기록된 것입니다. 가장 가까운 것은 바벨론 포로 기간 예수님 오시기 전 주전 오백팔십육 년에서 오백삼십팔 년 사이에 쓴 것도 있습니다. 결국 다 이루었다는 말은 예수님이 인간을 구원하기 위하여 자기 사역의 완성에 마침표를 찍은 선포 말씀입니다. 그 다음 마지막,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다 이루었다라는 뜻은 무엇인가? 이것은 인류의 모든 죄악에 대한 완전한 해결의 선포입니다. 십자가는 주님이 십자가에 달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기에 기독교의 상징이 되었고 구원의 표상이 되었습니다. 원래 이 십자가는 인간이 고안한 사형 방법 중에 가장 잔인한 사형대였습니다. 왜 십자가형이 무섭습니까? 절대 빨리 죽는 걸 허용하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천천히 조금씩 죽게 만든 형입니다. 그래서 가족들이 형을 집행한 사람들에게 뇌물을 주고 창으로 찔러 빨리 죽여달라고 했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독생자께서 상상할 수 없는 고통 가운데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신 것은 이제 인류의 모든 죄 문제 해결의 완성을 선포하신 겁니다. 다 이루었다. 예수님께서 하신 이 말씀은 인류의 모든 죄악에 대한 완전한 해결의 선포입니다. 인간이 짊어지고 가는 모든 죄값을 내가 pay off 했다는 선포입니다. 이 선포는 전에도 후에도 없는 마지막 선포이며 공포입니다. 이 선포는 누구도 변경도 번복도 할 수 없는 완전한 최종 해결 선포입니다. 이 다 이루었다는 이 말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의 최고 최종의 결정체의 말입니다. 이 말 한마디를 성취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하나님도 이 말 한마디를 성취시키기 위해서 자기 독자를 이 세상에 보내셨고 그 흉악한 십자가 사형틀에 올리신 것입니다. 이 말 한마디가 우리 기독교 복음 핵심입니다.
이 말 한마디가 온 인류를 죄에서 죽음에서 해방시킨 최종 판결문입니다. 이 말 한마디가 온 인류를 위해서 돌아오라는 아버지의 심정으로 부르신 하나님의 마지막 호소의 메시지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 주님이 십자가상에 하신 일곱 마디 중에서 여섯 번째 말씀인 다 이루었다는 말씀을 통해서 귀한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우리가 이 사순절을 보내면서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 마음속에 새겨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십시다. 이 축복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